안녕하세요. 역세권랜드 이길호입니다. 오늘은 땅의 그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땅은 일반적으로 용도나 그 지목에 따라서 구분을 많이들 하고 계신데요. 저는 그 실무에서 직접 땅을 매입할 때 어떤 것을 기준으로 하는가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땅이라는 거는 이미 개발이 끝난 땅이 있고 개발이 그 아직 끝나지 않은 땅, 뭐 천여지라고도 하는데요. 그렇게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투자하실 때는 돈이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. 돈이 된 땅은 사실 큰 의미가 없고요. 돈이 될 땅을 이제 저희가 다른 말로 원형지 또는 천여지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, 전국에 뭐 땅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실제로 개발할 수 있는 땅은 굉장히 작고요. 또 개발이 확실하고 또 가치가 큰 지역은 많지 않습니다. 저희가 이제 용도를 뭐 이야기를 하면은 어떤 도시 지역이다, 뭐 비도시 지역이다, 뭐 이렇게 따지는데, 도시 지역 중에서도 그 상업지, 핵심 노른자위가 이제 상업지인데, 상업지가 들어갈 수 있는 땅이 어떤 땅이냐, 이거를 그 이론적으로 그 실무적으로 이론의 실무를 대입하려고 하면 상당히 어렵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돈이 될 수 있는 땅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이제 역세권 땅이다. 역이 들어가 있는 역 주변의 땅이다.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용도나 그 어떤 지목이나 이론에 너무 치우치시기보다는 역세권 여기 들어가 있는 땅 주변을 개발할 때 보면 다 상업지가 되고 주거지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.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거를 기준점으로 삼으면은 되실 것 같고요. 이 역세권 그 땅을, 역세권 땅을 구분을 하면은 이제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역세권 땅을 구분을 한다면은, 이제 역하고 접한 땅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직접 또 역세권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간접 역세권. 보통 이렇게 구분을 하거든요. 근데 역하고 직접 역하고 붙어 있는 땅들은 사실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. 그는 역 광장이나 주차장, 또 역과 관련된 시설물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대부분 수용이 되거든요. 그래서 역하고 아주 붙어 있는 가까이 있는 땅은 투자하시면은 좀 수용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2번 직접 역세권이나 간접 역세권에 투자하시기를 이제 권해드리는 거거든요. 직접 역세권은 역 출구로부터 보통 한 1000m 정도를 직접 역세권이라고 그러고요. 간접 역세권은 1000m에서 한 2000m 정도. 뭐 KTX 같은 경우는 5km까지도 이제 간접 역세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KTX 이외의 일반 전철 같은 경우는 한 1km, 2km 정도에 이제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실 그 땅이라는 거는 개발하고 관계없이 올라가는 땅이 좋은 땅 아니겠습니까? 오르는 땅. 이 제일 좋은 땅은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은 오르는 땅이거든요. 근데 어떤 땅이 오르는 땅이냐? 어떤 땅이. 사실 개발하고 관계없이 개발을 했든 안 했든 계속 그 지가가 올라간다면 그보다 더 좋은 땅은 없겠죠. 근데 개발을 안 하고 또 올라간다는 건 말이 안 되고요. 그러다 보니까 개인이 개발하는 거 말고 국가에서 개발하는 전철역 부근에 있는 땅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거죠. 그래서 땅을 사실 때는 계속 올라갈 수 있는 땅을 사는데 올라갈 수 있는 땅은 역세권이다. 역세권 중에서 개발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땅이다. 뭐 이렇게 보시면 개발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땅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직접 역세권이나 간접 역세권을 개발 <clears throat> 범위에 들어가는 땅이다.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이제 개발되는 땅이냐 안 되는 땅이냐, 돈이 되는 땅이냐 안 되는 땅이냐, 또 올라가는 땅이냐 올라가지 않는 땅이냐, 저는 이렇게 이제 땅을 구분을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땅을 그 투자 목적에 따라서 구분을 한다면은 투자 목적에 따라서 재테크용이냐 아니면은 실수요용이냐 실수요자용이냐 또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보통 대부분 땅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재테크 목적으로 투자들 하십니다. 이제 실수요 목적이라는 거는 직접 뭐 건물을 짓는다든가 아니면 집을 짓는다든가 이런 걸 실수요 목적이라고 하는데, 인프라가 다 돼 있는 땅을 말하는 거죠. 인프라가 다 돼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가격이 이제 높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이 재테크용 목적으로 투자하실 걸 이제 권해 드리는 거죠. 재테크용 목적이라고 하더라도 실수요가 안 되는 건 아니고, 이제 전철이 그 준공이 된다든지 또 지자체에서 그 주변을 개발한다든지에 따라서 훗날 또 실수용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땅의 구분을 뭐 이론에 너무 용도 그 지목에 하다 보면 일반인들이 굉장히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역이라는 거는 뭐 옛날에 모든 건 로마로 통한다 말했듯이 모든 땅은 역세권, 역으로 통한다, 이렇게 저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. 그러다 보면은 이론적으로 용도나 뭐 지목이나 이런 것들이 거기에 다 그 용광로처럼 포함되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땅의 종류는 너무 어렵게 이렇게 접근하시면은 투자하시는데도 조금 어려움이 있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그 땅은 굉장히 쉬운 겁니다. 그래서 이 원형지면서 또 역세권이고, 그리고 또 개발 범위 안에 있으면은 그 땅은 아주 좋은 땅이죠. 그래서 여기 같은 포인트가 되고요. 그래서 아직 개발이 되지 않은 원형지, 개발이 된 거는 이미 이제 많이 올라 있고, 그래서 그런 땅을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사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땅의 그 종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투자할 때 어떤 방법으로 보면 볼 수 있을까 하는 거를 이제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